안녕하세요. You must be happy 머스트 성형외과 김정기 원장입니다.
원장님, 코성형 브이로그나 후기글 보면 코솜 때문에 답답해 죽을 것 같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조금은 답답하실 거예요. 얼마 전 저희 병원에도 문의가 오셨는데 코 수술 하신 분께서 휴진일에 연락이 오셔서 솜을 빼면 안 되는지 본인이 너무 답답하다고 직접 빼면 안 되는지 문의를 주시면서, 아니면 이비인후과라도 가면 안 되는지 답답하다고 문의를 주셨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임의로 혼자 제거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왜 그런지 코에 넣는 솜의 역할과 빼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저희 병원에는 두 가지 종류의 솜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는 지금 보시는 거즈에 바셀린을 묻혀서 바셀린 거즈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요. 두 번째는 메로셀이라는 제품인데, 이 메로셀에 생리식염수가 흡수가 되면 이렇게 부풀어 오릅니다.
오.
이와 같은 원리를 이용해 코 수술 이후 콧구멍 양쪽에 솜을 넣어서 압박을 해줍니다.
원장님, 그럼 코 한쪽당 어느 정도 크기로 들어가나요?
이 정도 크기로 잘라서 한쪽 콧구멍에 넣고 생리식염수로 부풀리게 됩니다.
원장님, 그럼 코 수술 후 막는 솜은 왜 막아두는 건가요?
코 수술을 할 때 여기 바깥쪽 피부도 열었다가 닫아주지만 코 안쪽에 있는 구조물들도 열었다가 다시 닫아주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특히나 비중격 연골을 뗄 때는 그쪽 비중격 점막을 열었다가 다시 닫아주게 되는데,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코 안쪽 점막들은 상당히 약해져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셀린 거즈나 메로셀을 이용해서 코 안쪽부터 압박을 시켜주게 되면은 출혈이 나지 않고 출혈을 줄여줄 수 있고 점막 붓기도 빨리 가라앉는 효과가 있고, 더불어 코 모양이 잘 고정 유지될 수 있도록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병원들 영상을 보면 코 수술 후 솜으로 안 막는 것도 있더라고요.
아마 아예 안 맞기보다는 다른 방법을 사용하실 걸로 생각이 되는데, 수술 방법도 의료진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듯이 수술 후 처치 방법에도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그래서 거즈나 메로셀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실리콘 시트라고 하는 평평한 얇은 플라스틱 판이 있는데, 그거를 양쪽 비중격 점막 양쪽에 넣고 그 두 개를 서로 꼬매서 고정을 하는 방법을 아마 사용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이렇게 실이 왔다 갔다 할 경우에는 안 그래도 약해진 코 수술 후 그 점막 조직에 더 손상을 가할 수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지혈 효과도 거즈나 메로셀에 비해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선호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편하게 느낄 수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조금 더 안정적인 결과, 조금 더 혈종을 줄이고 출혈을 줄이고 점막의 붓기를 줄일 수 있는 거즈나 메로셀을 사용을 하고 있다는 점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아름다운 코를 위해서 2, 3일 정도는 조금만 참아주시는 걸 부탁드리겠습니다.
원장님, 그럼 솜을 만약에 임의로 빼면 안 될까요? 그리고 빼면 어떻게 되나요?
셀프로 뺀다는 말씀이죠?
네, 맞습니다.
뭐 뽑으면 빠질 겁니다. 뽑으면 빠질 거고, 가끔 재채기 하다가 바셀린 거즈나 메로셀이 빠지는 경우도 있긴 해요. 그럴 경우에는 병원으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황을 보고 출혈이 많지 않다면 그냥 유지하시고, 아니면 출혈이 많아서 다시 넣어야 된다면은 병원에 오셔서 다시 넣어주는 거가 좋습니다. 2, 3일 정도 바셀린 거즈나 메로셀을 유지하지 않고 본인이 제거를 한다면 코 내부적으로 출혈 가능성이 있어서 혈종이 발생할 수도 있고, 피가 비중격 점막 쪽으로 고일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은 비중격 천공까지 발생을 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답답하고 힘드시겠지만 2, 3일 정도는 조금만 잘 참으셨다가 꼭 수술하신 병원에 방문을 하셔서 잘 제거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병원과 거리가 있는 곳에 거주하여 시간이 여의치 않는다면 가까운 이비인후과 등을 방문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는데요. 제일 좋은 건 수술한 병원에 가서 제거하고 그렇게 치료를 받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다 라는 말처럼 당장에는 바셀린 거즈, 메로셀 코 안에 들어있어서 굉장히 숨쉬기 매우 힘드시겠지만 이 시간들도 곧 지나가게 되고 만족스러운 결과로 열매를 맺을 겁니다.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